왜 근데 그렇게 저를
아니요. 아니, 왜 이렇게 예민하게? 아니, 그러니까 그냥 한마디.
네, 첫 번째 캐릭터 우리 지창욱 씨가 맡은 박태중 캐릭터입니다. 키워드가 너무 슬프네요. 인생을 조각당한 남자인데 저 눈빛 좀 보세요. 눈빛이 도끼 어린 눈빛이 정말 강렬하거든요. 과연 어떤 일을 겪었는지도 궁금한데 박태중 어떤 인물입니까?
굉장히 평범한 어떤 인물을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태중이라는 인물 자체가 굉장히 성실하고 정말 꿈을 항상 쫓고 있는 정말 이런 인물을 표현하고 있는 인물이고요. 네, 그런 인물이 어떤 모함, 네, 사건의 연루가 돼서 한순간에 인생의 나락을 맛보게 됩니다. 네, 거기서부터 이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그 이후로 뭔가 베일에 쌓여져 있는 사건들을 본인이 알게 되면서 아, 이 배후에 누군가 있다라는 걸 알게 되고, 그리고 그 마지막 요한을 쫓는 인물입니다.
사실 성실했던 청년이 그냥 하루아침에 인생이 그냥 무너진 거잖아요. 이 그 감정의 낙폭이 굉장히 컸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걸 또 표현해야 됐기 때문에 연기적으로도 쉽지 않았을 텐데 어떤 부분에 좀 중점을 뒀나요? 창욱 씨.
이게 사실은 이번에는 뭔가 이 캐릭터보다는 사실 상황에 빠져 있는 그거를 표현하는 게, 감정들을 표현하는 게 굉장히 목표였던 것 같아요. 뭔가 이 태중이란 인물을 입체적으로 만들고 내가 새로운 인물을 매력적으로 만들고 이거보다는 그 태중이가 처한 이 상황 안에 놓여서 그 감정들을 온전히 잘 표현해내는 것, 그리고 그것들을 시청자분들이 잘 따라올 수 있게끔 만드는 것, 이게 가장 큰 숙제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말씀하시는데 많이 억울함이 느껴져요. 창욱 씨, 그거 찍으면서 예? 그 상황이 얼마나 억울했으면.
지금까지 그럼 그 억울함이.
왜 근데 그렇게 저를
아니요. 아니, 왜 이렇게 예민하게? 아니, 그러니까 그냥 한마디 덧댄 건데 왜?
저기 도경 씨, 예, 도경 씨는 지금 그 요한 씨의 VIP시잖아요.
네네. 네네네.
예. 잠시 후에 소개해드릴게요.
네.
이 드라마가 지금 원작 영화인 조작된 도시를 각색해서 만든 것으로 알고 있는데 영화에 이어서 드라마에도 주연으로 지창욱 배우를 이제 섭외하신 이유가 궁금하고요. 또 원작과 일부 설정이 좀 다른 부분들도 있던데 어떤 부분에 좀 중점적으로 차별을 두려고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지창욱 배우님께는 또다시 이제 주연을 맡게 되셨는데 연기에서 어떤 차이점 두려고 하셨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네, 기자님 고맙습니다. 자, 조작된 도시와 이제 세계관을 공유하는 부분이 있는데 지창욱 배우를 다시 섭외한 이유 먼저 감독님께 여쭤볼까요?
네, 뭐 사실 지창욱 배우님이 이 작품 같은 경우는 드라마화가 된다고 얘기했을 때 대본이 나오기도 전부터 이미 그 지창욱 배우님이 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셨고 오랜 기간 이제 대본이 나오고 투자가 결정되고 하는 동안까지 끝까지 기다려 주시면서 이 작품을 애정을 보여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게 꼭 그 작품이 그대로 뭐 리메이크된 건 아니지만 그 조작된 도시라는 영화에서도 너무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셨고 사실 다른 배우가 생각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답변에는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였다.
맞아요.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차별화된 부분 질문 주셨습니다.
차별화된 부분은 일단 시리즈물이다 보니까 아까 계속 언급드렸듯이 이 이야기가 2화라는 단위를 통해서 이제 스테이지가 계속 넘어가면서 뒤가 궁금해서 보지 않을 수 없게끔 계속 그 새로운 어떤 전개 그리고 예상할 수 없는 어떤 캐릭터들 간의 부딪힘 이런 것들을 계속 신경을 쓰면서 시리즈라는 어떤 그 매체의 그 매력을 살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시리즈예요? 예. 네, 감사합니다. 지창욱 씨도 이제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셨을 텐데 좀 어떤 차별점이 있을까요?
사실 제가 이 작품 처음 대본을 받았을 때 저는 굉장히 아, 이거는 꼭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이유는 사실 재밌었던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인물들이 굉장히 독특하고 매력이 있었던 것, 그런 이유가 가장 컸는데요. 이게 사실은 아예 저는 이전에 제가 했던 조작된 도시라는 그 권유라는 인물과 이 조각도시의 태중이라는 인물을 아예 매칭시켜 놓지 않은 상태에서 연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은 또 다른 캐릭터가 나왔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주변에 구성되어 있는 또 인물들이 또 다 아예 또 다른 새로운 매력의 인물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 안에서 저는 그냥 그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상황에 놓여져 있다라고 조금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캐릭터를 설정할 때 작가님께서 이제 한마디를 해주셨는데 그것 때문에 사실 제가 굉장히 많이 애를 쓰고 쉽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태중이는 나무 같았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사실 그게 저한테는 가장 큰 숙제였고 끝까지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자, 나무 같은 태중이를 조각도시에서 만나볼 수 있겠네요. 네, 얼마나 고민이 깊었는지를 알 수 있겠습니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손을 들어주시면, 네, 왼쪽 뒤쪽으로 가.